우리 털복실 동뭉치.
어? 야, 가져올까? 근데 이거 비에고 있긴 한데 그냥 싸워도 괜찮거든요? 어? 뭐야, 실수했다. 나이스. 이러면 애부터 잡을게요.
서투고 처리지를 나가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그렇지. 아, 근데 하나는 제리가 먹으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3kill 먹었네. 내가 좀 잘해야겠는데? 부담스럽네.
영웅처럼 행동하는 거야. 식은죽 먹기지. 뭐? 넌
어, 야, 이거 너무 까분다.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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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바이게 있어가지고 루시안이 도망가기 좀 늦었거든? 바로 가줄게요. 맞추고, 힐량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용까지 먹어주고. 이거 아래가 궁쓸만은 없는데? 그렇지. 플래시 빼주고. 좋아요. 게임 빨리빨리 굴려줍니다.
이가 없잖아.
아리 집도 끊어주고. 아니면 잡을만도 한데? 무리하지 말자.
안 나가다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힘내실 거야.
잡았고. 정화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잡을 수 있죠. 어? 이거 천천히 좀 버티면서 하면 금방 가줄 수 있거든?
거대한 생명, 과거의 상처를 입은 끔찍한 괴물.
가줄게.
가면 속에서 분노하면 마법의 힘이 휘몰아치지.
키넨도 있네? 뭐야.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힘으로 함께 세계를 구했으니까. 우와, 엄청
잠시만. 밀리오 Q 생각을 못했다. 비에고 W 빠졌다 생각하고 궁극기를 좀 급하게 썼네.
더블 킬.
이거 밀리오까지 한번 해볼게요. 잡을 수 있을까? 밀리오가 신발이 있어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승리는 우리 거야. 우릴 지켜야 할 게 있으니까.
밀리오한테 그냥 제압 설계해도 괜찮거든요?
너?
도저히 막을 수 없.
뭐야, 살아버렸네?
철거 있으니까 미드 포탑 밀어주지 못하겠네. 어? 근데 이거 비에고, 아, 이거 맞췄으면 잡았는데.
보물을 찾으려면 항상 해야 해.
그냥 잡았네?
해골이나 용수철 같은 거 말이야.
좋아요. 누누 너무 무시해, 애들이. 무시하면 죽어야지. 그렇지. 아리도 잡아주고요. 철거로 미드 포탑까지.
허리는 눈을 몇 가지나 말로 표현해?
와, 철거로 1500, 소생으로 800.
그럼 방귀는?
진짜 불운으로 결의를 무조건 들어줘야 돼.
내 그럴 줄 알았어. 비밀, 영웅, 악수, 바로 이거야.
이거 가져야겠다.
이 진짜 이름은 바로
네, 반갑고요.
모두 바로 못하잖아.
드래컨드님 좀 불쌍하네. 야, 못 따주겠다. 미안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슈.
누누와 윌리엄 특공대 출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되겠다. 잡아주고요.
이런 웅덩이를 너무 많이 만졌나?
팀 되게 잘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어라?
마침 전투 노래가 부르고 싶었어. 이거는 건 진짜 멍청이야.
잠시만, 뺏겼다. 이름 좀 비상인데?
더블 킬.
따라가면 잡을 것 같은데.
용이
위쪽으로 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걸리면 그 목구멍 깊은 곳에서 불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잡았고.
뿜어져 나오지. 영웅의 눈에 번쩍이는 이빨이 보이고
적을
좋아요.
그 다음은 나중에 얘기해줄게, 윌럼프.
바론 뺏긴 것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너무 잘 커가지고 사소해. 아리가 한 라인 더 밀려고 하네? 근데 아리가 지금 보니까 템이 되게 잘 나왔다. 나랑 거의 동급인데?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해봤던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들어가시고요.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이거 바이게 있어가지고 금방 합류할 수 있는데. 갑니다. 바람용에다가 바이게 받아가지고 진짜 빠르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못 맞췄네?
안 되겠나 봐.
잡을 수 있나? 그렇지.
살짝 무리해볼까? 정화가 없어가지고 좀 불안하긴 한데 살짝만? 그렇지, 이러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잘라주고 사형 먹은 다음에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잠만, 싸우니? 바로 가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고 있긴 한데. 그렇지, 이기는 것 같다.
학살 중입니다.
끝났네. 그렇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
주제 깔끔하네.
마녀가 주문을 외우자 사방에서 증기가 끓어오르는
마무리.
와, 근데 소생 봐. 방금 봤어요, 소생?
한 목숨도 영광과 자유를 위하여 영국은 전장에 뛰어들었으나 그들의 함성이
2300인데? 진짜 결의 효율이 미쳤다니까? 마스터 구간인데 생각보다 딜 많이 못 넣었네. 아우, 명예생이 감사합니다.
얼음, 바람, 영혼의 물보라, 구도자의 시, 장로의 종소리, 오랫동안 잠겨있던 허리의 열쇠, 그 힘이 내 안에 깃들어 있어.
얘 달리했나 보다. 바로 가줄수, 야, 유치원 쓸게요. 레오나여가지고 잡을 수 있네? 그렇지. 이게 상대방이 힐이 없어가지고 잡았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 달리 있을 것 같은데? 살짝만 봐줄까? 여기 있나?
당장
오오오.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뺏은 걸로 만족할게요.
트롤은 무시무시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bottom 잘하는데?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가고 있어가지고 레오나가 조금만 끌어주면 금방 가거든요? 나이스! 이거지.
지금 간다!
대포까지. 좋아요. 또 갈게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건데. 그치.
바로 윌럼 포커
아리가 진짜 편해. 아리가 라인 푸시도 느리고 초반에 라인전이 그렇게 강한 편도 아니라서.
이건 또 그냥 집 안 가고 다이브 하면 되죠. 아리가 또 라인 푸시를 하고 있으니까 그 시간 동안에 다이브 하면 돼. 그러면 달리까지 잡을만 하죠.
안 좋은가 봐.
여기까지만. 어? 야, 싸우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좀 크게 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한타 하면 절대 안 지거든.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야 노래를 마무리할 수 있어. 노래가 없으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물을 찾으려면 를 필요해야 해.
어? 뭐야? 아니, 눈덩이 날리는데 아리가 궁극기로 날라와서 맞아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누누 패시브 때문에 어시도 다 들어왔고. 게임이 끝났네요. 이게 초반에 bottom을 너무 잘 풀어가지고 질 수가 없네. 역시 끝났네. 15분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압도적이긴 했어요. bottom이 초반에 풀어주긴 했는데 되게 잘하네. 진짜.